머리는 왜 가끔씩 뒤로 젖기는 거야?
와.
나 돌멍게를 처음 봤다.
음.
내가 뭐 이런 거 뭐 진짜 뭐 그건 아니야.
부산권 사람들이.
아. 맛있어.
딘, kiss me. 아. 대구.
첫 번째로 먹어볼 거는 칼국수. 재수 재수 웨이팅 하나도 없음. 와, 재수 재수. Oh yeah.
두 명요.
네. 저 이것 때문에 왔거든요. 김치. 어, 비주얼 대박. 근데 후기 보니까 실비김치나 이런 것처럼 막 매, 매운 건 아닌데 그래도 맵다고 하더라고요. 자, 고추씨가 엄청 다다다다다 붙어있다. 음. 나 원래 전고추김치 좋아하니까.
아, 너 진짜 좋아.
음, 음. 부산에는 유명한 칼국수집 가면 거의 다 멸치 육수잖아. 근데 여기는 게육수, 게.
아, 쏠게.
게, 응, 응. 반게. 면이 일단 이렇게, 어, 호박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국물이.
끈적하다. 얼갈이도 들어있다. 이거. 면이 내가 생각한 면이 아니다. 대파가 들었다. 잔파가 아니고. 양념장 풀어서 이런 게 더 맛있어.
와, 이건 좀 많다.
음.
와, 정말 천장 튀기다, 와.
음. 음. 내가 원래 국수집 가면 무조건 땡초 다대기 찾잖아. 이 집은 땡초 다대기 필요 없었다. 음. 이 안에 있는 대파가 너무 매력적이야.
어, 내가 지금 한 세 시간 전에 짬뽕을 먹은 사람이잖아.
어.
근데도 맛있다.
어디 시켜 먹었어?
소상해. 와. 김치 양념장이 이게 엄청 많거든. 이거를 국물에 살짝 풀어 먹으니까 와, 이거 또, 또 다른 맛이다. 맞지? 서부시장. 제가 환장하는 노상.
뭐 그냥 다 마찬가지인데 평일에는 아파트 키즈 카페.
어.
음. 음. 맛있다. 와, 새우 대가리. 나 얼마 전부터 새우 먹고 싶다고 계속 했었잖아.
어, 내 거도 먹어라. 다 먹어.
고마워. 음.
아, 성향이 그거네. 맡기기 싫은 성향이네. 남한테. 불도저네, 불도저.
오, 대박.
와사비 자기야 여기 있다. 한 개씩 들고 가라.
우와, 미쳤다. 미쳤다. 와.
아니, 우리 와이프가 이걸 좋아해, 이거.
아.
어이구. <laughs> 폰떨 같다, 씨.
<laughs> 얼마나 생동감 있게 찍으려고.
이거 이거 장난 아니겠다.
여러분들.
한 개 먹어.
와.
나 돌멍게를 처음 봤다, 실제로.
음.
내가 뭐 이런 걸 뭐 시켜 먹, 그건 아니. 손님 진짜 많네.
아, 너무 좋은 것들, 좋은 것들, 비싼 것들인데.
음. 짠. 찌끄리. 아.
사람들이 신기해야 돼.
음. 오스카 이모네.
이거 오뎅 국물 같은 건가?
아니,
하고 번데기 단무지.
그냥, 그냥 물. 안
아, 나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
너 이거
알지 알지. 자기야, 내 이건 무조건 팔면은 산다 이거 이거.
이거 야들 야들야들하이.
소사쌍치. 아, 이거는 이거 이, 이, 이 이거만 넣고 싸 먹어도 맛있거든.
아, 와, 너무.
와, 냄새 미 냄새 약간 한신 냄새 나는데?
그러면
맞지? 와, 냄새는 닭볶음탕이야.
에이, 이거 먹어, 이거. 안, 이거 육수부터 먹어, 이거. 예, 마늘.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음,
예, 그 긁어주는 맛이 무는 맛있어요.
이렇게 적셔야 돼.
부산 촌 사람들이
아, 나 이거 너무 맛있는데? 싹 싸가지고.
다음에 동해안 집에 초대해달라 해라.
궁금한데 궁금한 거
체력이.
음. 음.
그런 생각한 사람 나 비둘기야.
비둘기 뭔데 갑자기?
혹시 기러기 얘기하는 거야?
기러기 얘기하는 거 아이가?
비둘기 비둘기 기러기야?
비둘기는 뭔데?
혹시 기러기 아빠 얘기하는 거야?
비둘기는 아무 데나 쳐자빠 자는데?
아니
아, 김 모락모락 미쳤다.
이게 뭐고?
와.
뭐라? 아니, 구도, 아니 우리 걸 안 봐?
아니 봤어. 광고 네가 아니 근데 봤는데 니
봤는데 모른다 이가. 존나 건성으로 쳐봤지. <laughs>
이거 굽는 건 뭐예요? 숯불?
돼지 돼지 식사.
돼지 석쇠. 아, 아 맛있겠다.
내 물기인데.
아니, 하나 하나
그거 무슨 뭐래?
간 순대 수육. 어, 양 꽤 되는데?
어.
근데 난 이게 너무 신기한데. 이 양배추 원래 우리 겉절이 주잖아.
어.
근데 여기 김치는 그냥 익은 김치 갖고 녹아봐도. 난 근데 이 된장 이거 좋아.
어.
이 된장 좋아. 하고 양파 소스 나오고 쌍추.
어, 하나도 안 나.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 초장 맛이야?
나 그것도 안 먹어봤어.
응. 초장. 부산에서 이런 건 찌짐이랑 같이 먹는데 고기랑 먹는 거는 생소하다.
그거 맛있는데
아, 그럼 나 그냥 먹어볼게.
순대를
감사합니다. 음, 먹어봐야 되겠다.
와, 와, 그거라.
맛있어? 음, 고기 맛있다. 맛있다.
어, 맛.
국물 진하네. 난 이게 너무 궁금했어. 막창순대. 내가 이런 피순대를 안 좋아하잖아.
응.
맛있다. 우와! 취향저격.
어?
나 진짜 취향저격.
어, 맛있어.
와. 와. 와, 나 이거 생각날 것 같다.
응, 맛있어. 맛있네.
바로 밥 말고 싶다. 간이 왜 이리 맛있냐?
어,
간이 안 퍽퍽하고 쫄깃하다.
응.
저는 애초부터 여기에 저장해놨어가지고 여기를 왔는데 앞에 오니까 그 이거 똑같은 메뉴로 제일 유명한데 웨이팅하고 계시더라고요, 다들. 근데 저는 애초에 여기를 제가 해놨어가지고 여기 왔는데 후회하지 않아요. 저 일도. 왜냐면 저기 맛을 모르니까.
된장 좋아하지.
응?
된장 좋아하네.
응. 된장 내가 좋아하는 된장. 음. 음. 국밥 다대기 내 스타일. 밥솥 뚜껑에다가 이렇게 덜어가지고 저처럼 짜게 드시는 분들은 고기에 이거 올려 먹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나 순대가 맛있지. 수육은 너무 평범해. 그냥.
무슨 맛이 더 먹을래?
응.
음, 혹시 이거 국물도 더 먹을 수 있어요? 네. 음, 국물이 리필되는군요. 감사합니다. 우와, 국물 밑에 껍질.
그 다음날 삼겹살 구워가 맥주하고 먹는.
아니.
자기 만푸.
예쁘다 해줘. 왜 이렇게 웃겨? 어. 계속 요리하고 했잖아. 어이? 아니 그거를 왜 계속? 어, 어 멋있다. 어 이서진. 어. 오.
오, 짜잔. 오, 버릴 뻔. 짜잔. 사용 설명서, 레시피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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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키치니스 두유 제조기만의 특별한 점을 몇 가지 보여드릴 건데, 두유 제조기에다가 두유를 만들어 놓고 이거를 몇십 분 동안 그냥 놔둬야 된대요. 근데 얘가 소음이 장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의 다 리뷰를 보니까. 근데 요거 키치니스 두유 제조기에는 소음 방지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겹을 더 씌워주니까 당연히 소음이 한 번 더 차단이 되는 거죠. 그리고 보통 두유 제조기 보니까 거의 다 스텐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텐 같은 경우는 연마제도 제거를 해야 되고, 그리고 관리도 사실 조금 어렵잖아요. 근데 얘는 글라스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유리예요. 그래서 훨씬 더 위생적이고 안전하고 따로 딱히 뭐 전처리나 이런 거 해야 될 것도 없고, 이 자체에서 세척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방 세제, 풀은 물을 넣고 이렇게 로딩 버튼이 돌아가잖아요. 물을 끓이는 과정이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고온으로 한번 물을 끓인 다음에 칼날을 회전을 해서 세척을 해줍니다. 요거 두유 제조기가 엄청 한 육, 칠 개월 전부터 엄청 핫하더라고요. 이 두유 제조기가. 근데 제가 두유를 안 먹어요. 아, 제가 찾아보니까 두유만 되는 게 아니고 뭐 죽, 음료수, 뭐 오만 때만 거를 이걸로 다 해먹더라고요. 잔디랑 서진이가 콩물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사 먹이고 싶은데 그게 사계절 파는 게 아니잖아요. 뭐 택배로 시키거나 아니면 그 인스턴트처럼 팩에 파는 거, 그런 거는 살 수가 있지만 진짜 이제 바로 만든 그런 콩물은 여름에만 보통 이제 동네 뭐 오일장이나 아니면 뭐, 뭐 이런데 저런데 하여튼 뭐 그런데 그런 데는 파는데, 콩물을 사계절 먹일 수가 없다 보니까 요 두유 제조기로 콩물을 만들 수 있대 가지고 만들어 뒀다가 내일 한번 먹여보려고요. 원래 콩을 안 불려도 돼요. 안 불려도 되는데 저는 그냥 조금 불려놨다가 훨씬 더 부드럽게 해서 먹이려고요. 그래서 전날 밤에 불려뒀다가 내일 서진이 등원시키고 만들어 두려고요.
물. 어, 잠깐. 어, 잤다. 어, 어, 어. 오! 어, 뭐야? 대박. 오! 우와. 이게 진짜 되네? 오. 오. 와. 대박. 음. 미쳤다. 와.
이쪼딘. 이쪼딘 콩물 좋아하지요? 음. 어때? 엄마, 엄마가 만든 거 어때? 맛있어? 또 주세요 해야지. 세요.
오호. 오늘 저녁은 파스타를 해 먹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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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여기서 사진을 워낙 자주 찍어주다 보니까 여기서 찰칵하래요. 찰칵! <laughs> 찰칵했어? 만족해? 이서진, 엄마 갈게. 안녕.
어제 <clears throat> 서진이 시댁에 맡기고 오랜만에 진짜 여유롭게 토요일에 늦잠 잤거든요. 그래서 일어나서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편집하다가 잔디 퇴근했다고 해가지고 칼국수 먹으러 갈 거예요.
예.
요즘 제 최애집 여기 명지 행복마을에 있는 구포촌 칼국수입니다. 이 집에서 칼국수랑 돈까스 저는 좋아해요. 짠. 김치. 저는 거의 때려 부어요. 이 정도.
뭐
아, 넣어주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음, 음, 음. 면이 너무 좋아 이 집이. 부들부들부들. 음.
명품이야.
음. 땡초를 딱 젓가락에 걸어가지고. 음. 음.
와, 차이가 와.
음.
확연히 나던데.
근데 이 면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게 엄청 불었다고 생각해서 또 싫어한다더라고요.
얇, 얇은 것도 있으니까.
음. 딱 올려 먹어야 땡초. 음. 자.
음, 다른 것도 있어. 갑자기 콕 사라졌어.
음.
하고 이불 사지 이불 돌려놓고 그 다음에 그 뭐고 배가 또 안 차가지고 그 뭐고 빵, 빵 에어프라이 돌려서 먹, 먹으니까 진짜 맛있대.
첵스? 응. 응.
와, 최고대.
붕어빵. 자, 오늘은 냉털을 할 겁니다. 냉털. 저 같은 경우에는 냉털 할 때 그 냉장고에 뭐 있는지 일단 재료부터 먼저 한번 싹 훑고, 그리고 그 재료로 할 수 있는 메뉴들을 이렇게 메모장에다 적어놔요. 안 그러면은 이거 먹기로 했다가 안 먹고, 이거 먹기로 했다가 딴 거 먹고 막 이러다 보니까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정리를 미리 해둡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파 가지 튀김 요걸 먼저 만들어 볼게요. 가지를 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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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잘라줍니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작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서 이분의 일 더 자르시고, 저희 집에 잔디랑 서진이랑 둘 다 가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항상 사놓는 식재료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한 요 정도 설탕을 첩첩첩첩첩첩첩첩첩 해서, 그리고 맛소금 첩첩첩첩첩첩첩첩첩첩 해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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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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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그동안 파채를 만들 건데, 파채는 그냥 요렇게 파채칼 있으신 분들은 그거 사용하시면 되고, 저처럼 파채칼 없으신 분들은 그냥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전분가루를 넣어줄 거거든요. 저희 집에는 옥수수 전분이 있어서 옥수수 전분을 하는데, 만약에 감자 전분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감자 전분도 상관없어요. 그냥 전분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돼요. 가지에서 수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굳이 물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가지를 넣어줍니다. 짠! 요렇게 아까 채 썰어둔 파채를 빼줄 거예요. 요렇게 싹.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바삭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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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죠. 자, 조금 짤 수 있으니까 너무 처음에 막 많이 하지 마시고 약간 요렇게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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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칩니다.
수고했습니다.
짠! 짠. 아, 파채 파채 파 먹어볼게요.
와,
음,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음, 아, 저 가지 안 먹거든요. 저 가지 안 먹어요. 근데 어, 맛있어.
와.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음.
두 번째는 버섯 은행구이. 꼭!
아이, 말하고 가지.
음. 세 번째는 만둣국입니다. 육수 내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소고기 다시다 그리고 참치 액젓 넣고 만두, 대파, 후춧가루 요렇게만 넣어가지고 먹을게요. 며칠 전에 그 담은 석박지 이틀 동안 밖에 내놨다가 오늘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서차는 그저께 해놓은 해물파전 반죽 남아가지고 이걸로 먹습니다.